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대박입니다. 대박! 오늘이 지금 8월 12일입니다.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제가 뉴스를 봤는데 그 뉴스 기사에 엄청난 게 적혀 있더라고요. 한국천문연구원은 오늘 밤 혜성의 부스러기가 지구 대기권에 빨려들어 별똥별이 되는 페르세우스 유성우 현상이 일어난다며 달빛이 거의 없고 하늘이 어두워 별똥별을 보기 적합한 환경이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. 맞습니다. 오늘은 별똥별을 보러 갈 겁니다. <laughs> 이꾹TV는 살면서 별똥별이라는 거를 단 한 번도, 단 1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자, TV에서나 보던 게 별똥별인데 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 별똥별이 떨어지고 나서 그 순간에 이제 소원을 말하면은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. 그래서 이꾹TV가 이제 뒷산으로 가가지고 아주 어두운 곳으로 가가지고 오늘 별똥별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미션으로 여러분들은 그냥 집에서 소원만 비세요. 제가 별똥별을 딱 관측하는 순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빈 소원 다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는 소원을 빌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이뻐. 꾹TV 너무 이뻐. 맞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꼬고리. 아무튼 오늘 별똥별을 관측하기 위해서 조금 짐을 싸야 됩니다. 이제 뒷산으로 이제 산길을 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별똥별 관측을 위한 무시무시한 장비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려면 가방이 필요하겠죠. 가방은 요거 스폰지밥 가방, 요거에다가 좀 넣어갖고 갈게요. 자, 일단 별똥별이 제가 알기로는 초속 60km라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엄청 빠르기 때문에 그 빠른 별똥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를 준비해야 되겠죠. 카메라는 캠코더와 액션캠 두 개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산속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둡단 말이에요. 어두우면 이 꾹TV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. 얼굴이 안 보이면은 좋겠죠. <laughs> 그래도 얼굴이 좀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 조명을 준비를 했습니다. 아! 이 조명도 들어가라고! 들어가! 자, 그리고 별똥별을 이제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제 오른손과 왼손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봐야 되니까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망원경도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정글 탐험 같은 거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막 칼로다가 이제 풀을 싹 베면서 지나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도 아주 살벌한 요 칼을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가 좀 덥기 때문에 뭐 에어컨 리모컨도 좀 가져가도록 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좀 몇 시간 있을 거기 때문에 좀 배가 고플 수도 있어요. 요 까까도 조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까 저는 이제 별똥별을 관측하러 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왜 비가 오지? <laughs> 오늘 날씨 좋다 그랬었던 것 같은데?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비가 와도 별똥별이 보인다는 입장입니다.
나는 절대 안 보인다는 입장이야.
일단은 기다려보자. 기다려보면 별똥별 우리를 향해 답변을 해줄 거야. 근데 오늘 이거 지금 비 오는 거 좀 찾아봤더니 소나기래, 소나기. 이제 곧 있으면 멈출 거야. 내 생각에 한 10분? 10분 정도면 멈출 것 같은데?
별똥별은 무슨 아무것도 안 보이는구만 진짜. <laughs>
아, 별똥별 떨어진다니까 오늘 수백 개 떨어진다고 했다고. 근데 내 눈에는 왜 뭔가 보이는 것 같지?
착시야 착시.
착시 현상이야?
그래. 아니 솔직히 내가 별이 한 점이라도 보여. 그러면 이해를 하겠어. 그러면은 별똥별이 보일 수도 있겠구나. 근데 세상에 별이 참 많잖아, 우주에는.
응, 어.
근데 그 많은 별 중에 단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. <laughs> 팔 부러질 것 같아. <laughs> 잠깐만.
예능 신이시여, 제발 이 유튜버, 이 보잘것없는 한낱 유튜버한테 제발 별똥별 한 번만 보여주소서. 똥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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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별. 꼬구리.
뭐하냐?
아니 산에 이렇게 모기가 많아?
당연히 많지.
아니 근데 이렇게 움직이는데 어떻게 무는 거야? 아 이렇게 하는데도 물어?
한데 무는데 대신 반대쪽 팔은 다 뜯겠지.
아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전신 모가지까지 다 흔들어야 된다고. <laughs>
야 근데 안 더워?
더워.
내가 준비한 게 있어.
과자였어?
짜잔! 에어컨 리모컨.
에어컨 리모컨 왜 갖고 와?
에어컨 좀 틀자. 됐다. 이제 시원해질 거야. 좀만 기다려.
짜증난다.
<laughs> 아 근데 진짜 너무한다. 한 번이라도 보이면 좀 좋잖아. 예능신도 정말 너무하시지. 아우 모기. 아니 생각해보니까 모기들도 먹고 살아야지. 이걸 써야 되겠어. 망원경. 오 비행기 지나간다. 아 기장 아저씨 코 파고 있네.
거짓말 좀 치지 마.
<laughs> 근데 원래 비행기가 펄럭거리면서 가냐? 왜 펄럭거리는 거 같지 비행기가? 또 뭘 챙겨왔는데?
뭐가 이렇게 자꾸 나와? 그 조그만 거랑.
<laughs> 여기 내가 오늘 별똥별 찍으려고 최강 장비들 다 갖고 왔지. 그거 알지? 정글의 법칙. 풀숲 지나갈 때 나이프 같은 걸로 그냥 풀떼기 다 그냥 베어버리잖아. 나도 준비했어. 이걸로 풀떼기 다 그음했어요. 이렇게. 내가 준비한 게 또 하나 있지. 내 양손. <laughs> 아, 이걸로 보면 잘 보여.
아, 그 돌리고 있는 거야?
<laughs> 확대하려고.
와, 깨알이다, 깨알.
<laughs> 꼬구리. 있을 건 다 있어. 여기서 3일 정도 고립돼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을 정도의 식량.
과자 한 봉지밖에 없잖아.
아, 이게 햄버거랑 피자랑 된장찌개. 아 맞다 맞다 맞다. 아 맞다 맞다. 아 까먹고 있었네. 아니 전기세 많이 나와. 좀 이따 다시 틀자. 좀 더워지면. 지금 추우니까. 진짜 더워 죽겠네. <laughs>
오. 근데 천둥이 먼저 치는 게 아니고. 우와.
오오오오 우린.
아니야, 원래 오.
오.
아무튼 다시 돌아가서.
야 잠깐만. 소름 돋는 거 생각났어.
왜?
이게 지금 깜빡거리는 게 아니고 이게 지금 별똥별이 떨어지는 빛일 수도 있어.
뭐, 또 무서운 얘기 하지 마.
비 온다, 비 온다. 야, 비 온다. 어! 방금 별똥별 떨어지지 않았어?
오늘 와서 번개만 찍고 가네.
오야, 야, 밤에 오니까 무서워. 야, 무서워, 무서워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저는 그냥 오늘 별똥별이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나갔는데 하필이면 또 비가 와가지고 별똥별을 찍지 못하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뭐야? 뭐지 이게? 여러분들 뭐 이상한 게 떨어졌습니다. 대박! 저희 집에 별똥별이 떨어졌습니다, 여러분들. 맞다, 맞다. 빨리 소원 빌어야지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빌었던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는 게 제 소원입니다. 별똥별님. 와, 진짜 대박이다. <laughs> 아.